아, 이것도 내가 이게 말 잘했다. Made it. 그렇지 않았어요. 어떻게 학생 앞에서 그러겠어요. 예. 만약에 그럴 것 같아서는 강의를 끌고 24 기풀기 때였나 마지막 강의 때 눈물 흘리시는 거 보고 뭉클해져서 같이 울었어요. 진심이 느껴졌어요. 좋은 말 해줘서 감사하고 그렇게 느껴져서 감사한데 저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어요. 예, 이렇게 말하면 내가 무슨 울보 같잖아요. 눈물을 막 이렇게 운 게 아니라 눈물이 고였어요. 눈물이 고였지 어떻게 학생들 앞에서 울겠어요. 예, 그냥 눈시울이 붉어졌어요. 엉엉 이러지 않았어요. 예. 자꾸 제가 기풀기 강의 때 울었다고 그래가지고 울지 않았어요. 예. 어떻게 학생들 앞에서 울겠어요.
자, 이제 종강 인사 드리겠습니다. 사실은 이제 이거 종강 할 때 무슨 말을 할지를 오랜 시간 <laughs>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그 무슨 생각을 해도 종국적으로는 진짜 솔직하게 미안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분명히 내가 제일 잘 가르칠 수 있고 제일 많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이 바닥에 오기도 했고, 그렇게 지금 만 3년이 지나고 이제 4년 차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의 가치관이나 제 욕심에 비해서 제 능력이 거기에 좀 미치지 못해가지고 조금 더 요령 있게 더 빨리 끝내줄 수 있었던 것을 좀 그렇게 못한 게 아닌가. 여러분들에게 제가 더 능력이 있었다면 주지 않아도 될 그런 어떤 힘듦을 줬던 게 아닌가. 강의하는 내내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. 아무튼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, 그래도 작게 보면 후회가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, 아, 거기 이렇게 가르칠 걸, 저기 저렇게 가르칠 걸, 그게 있긴 한데, 강의한 어떤 2달 이상 기간을 다 돌이켜서 이거 종합 세트로 보면은 다시 해도 종합 점수는 이거보다 못 나올 것 같아요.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고요. 그리고 또 미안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얼마나 어려웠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이게 저는 이제 가르치는 입장인데, 사실 저는 사법시험을 합격한 게 지금 이제 16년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 업무를 한 지도 이제 15년 이상이 됐고, 행정부 공무원을 하고 밥 먹고 행정소송만 몇 년을 하고 그러고 왔는데도 솔직히 어려워요. 여러분들 가르치기 전에 공부를 안 하고 오면은 이거 잘 모르겠고 <laughs> 다시 공부하면 또 까먹고, 정말 버겁게 가르쳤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이걸 받아들인 입장이니까 가르치는 와중에서도 배우는 사람들의 그걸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장난스럽게 이렇게 막 눈을 못 마주치겠다 그러는 게 어느 정도는 좀 진심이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내신 것에 대한 미안함과 감사함, 그리고 좀 표현은 좀 그렇지만은 예, 정말 좀 대단하다, 대견하다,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한테. 그리고 합격하라는 말을 당연히 해드려야 될 텐데, 솔직히 말해서 저는 요거 좀 웃기지만 이거 믿거든요, 평행우주. 그래가지고 어떤 세계에 있는 저는 분명히 시험에 불합격했을 거라 생각해요. 그 시험의 합격과 불합격은 한 끗 차기 때문에 어떤 세계에 저는 불합격하는 인생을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확률적으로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합격하길 바라지만은 분명히 그렇지 못한 사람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우주의 저와 지금의 저를 비교해 봤을 때 지금의 제가 더 행복하고 그 우주의 저는 불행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그건 또 다른 차원의 얘기인 것 같아요. 저도 세상을 살아보니까 시험을 붙는다는 것과 제가 행복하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또 안 만날지도 모르니까 인사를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하시길 물론 바라지만은 근데 그 말보다는 행복한 인생을 앞으로 펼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부족한 강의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꾸 제가 기풀기 강의 때 울었다고 그래가지고 울지 않았어요. 예. 어떻게 학생들 앞에서 울겠어요. 눈시울이 붉어졌어요. 예. 그냥 미안하더라고요 그때. 예. 그게 그러니까 사실은 TMI가 될지 모르지만 연관된 얘기니까 내가 올해 무지를 안 하게 된 큰 계기이기도 해요. 내가 작년에 기풀기 강의 때 정말 모든 걸 다 알려드렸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러닝타임도 올해 러닝타임을 제가 30%를 줄인다고 그랬는데 30%를 못 줄였지만 17% 정도를 줄였어요. 근데 이게 가능해진 이유가 이 무지를 안 했기 때문도 이제 있어요. 그래서 러닝타임도 이제 길어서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, 그리고 그것보다도 소화를 못 하더라고. 근데 나는 근데 그렇게 하겠다고 OT 때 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줄 알고 들었을 거라 생각해서 중간에 바꾸지도 않았어. 일단 그렇게 밀고 나갔어. 한 말은 지켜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그 강의를 완강을 했는데 약간 내 고집 때문에 너무 고생을 시킨 것 같아가지고 되게 미안하더라고 그때. 그리고 그때 내가 결심을 했어. 내년에는 다 하지 않겠다. 이건 내 욕심이구나. 그런 생각에 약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. 눈물을 막 이렇게 울지 않았어요. 예, 그렇게 말하면 울보 같잖아요. <laughs> 그렇지 않았어요. 어떻게 학생 앞에서 그러겠어요. 예. 만약에 그럴 것 같았으면 강의를 끌고 저희 가서 혼자 울고 왔겠죠.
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.